e스포츠 시장, 디지털 네이티브를 위한 경쟁력 있는 엔터테인먼트. e스포츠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e스포츠 시장, 경쟁적인 플레이의 디지털 무대, 실시간 또는 스트리밍 시청자를 대상으로 하는 프로 비디오 게임 대회입니다. 토너먼트, 리그, 미디어 권리, 팬 수익 창출 등이 포함됩니다. e스포츠의 중요성, 폭발적인 시청률 및 글로벌 팬층, 다양한 수익 창출 기회, 탄탄한 젊은 층, 기술 기반 참여, 스폰서십 생태계 확장. 미래 전망 e스포츠 시장. e스포츠 시장의 성장 동력, 스트리밍 및 디지털 플랫폼의 성장, 기업 스폰서십 및 브랜드 계약, 신흥시장의 모바일 게임 붐, 첨단 기술, VR, AR 및 5G, 기존 스포츠 리그의 관심 증가. 지역별 스냅샷. 북미 최대 시장 약 38.7%. 성숙한 인프라 및 높은 미디어 권리 가치. 아시아 태평양 가장 빠른 성장. 엄청난 게이머 기반 및 모바일 중심 소비. 유럽 구조화된 리그, 팬 참여 증가. 중남미 및 중동 아프리카 빠른 확장, 디지털 도입 및 젊은 인구. e스포츠 시장 주요 기업. 미래 트렌드 및 기회, 모바일 중심 토너먼트 형식, 블록체인 및 디지털 자산 통합, VR, AR 기반 팬 경험, 글로벌 브랜드 협업, 클라우드 게임 생태계 확장, 청소년 중심 미디어 권리 확대.